한 주 한 입 레마입니다. 돌파구를 아시나요? 로마서 4장 3절 말씀을 들어봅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바꿔주셨지요. 이름이 바뀐다는 것은 그의 정체성이 바뀌었다는 것이지요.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버지라는 뜻인데 갈대아 우르에 살던 한 상인이 어떻게 온 세상의 아버지가 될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해서 모든 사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나요? 하나님이 그렇게 결정하셨습니다. 왜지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무엇을 믿었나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지요. 그런데 그 약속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약속이었고요. 그 약속은 도저히 말이 안 되는 약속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큰 민족을 이루고 복의 근원이 되었습니까? 아들 하나가 없는 사람이 고향마저 떠나 나그네로 살아갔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믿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셨기에 가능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사랑하셔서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꾸어 주셨고 의로운 사람이라고 인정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의로움은 먼저 바른 관계를 뜻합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하나님을 인정하는 데서부터 출발이 되는데 그 출발인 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태도마저 하나님이 도와주셨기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뜻에 동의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불의로 가득 차 넘쳐나고 있습니다. 부정과 부패가 온 천하를 덮고 있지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 그 어떤 영역이든지 빼놓지 않고 악취가 진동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들이 많습니까? 이 악취 속에서도 제도만 바꾸면 정의를 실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질 않나. 급한 대로 먼저 사람만 바꾸면 그 썩어 냄새가 나고 있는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다고 주장을 해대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절대로 그렇게 말씀하시질 않지요. 세상이 썩고 있는 것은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통째로 어그러졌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관계 회복의 처방전과 같은 모델이었습니다. 그가 아직 할례를 받기도 전이었고 그가 아직은 무슨 대단한 일을 하기 전이었는데도 오직 그의 믿음 위에 하나님이 손을 얹어 주셨고 그리고 의롭다고 선언을 해 주셨습니다. 골고다 언덕 위 주님의 십자가가 사실은 하나님과 관계 회복의 완전한 처방전이었지요. 그 완전한 십자가 보혈의 처방전은 오늘 이 시간에도 파산해버린 인격체들을 향해서, 파멸로 치닫고 있는 이 세상을 향해서 지금 이 시간에도 계속해서 선포하고 있지요. 하나님께로 돌이키기만 하라. 그래서 관계가 회복되는 그 순간에 죄로 얽혀있는 모든 실타래가 한꺼번에 풀려버린다는 이 새 약속이 주님의 골고다 언덕 보혈의 십자가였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바로 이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이것만이 죄악이 차서 넘쳐나고 있는 이 세상과 그 무수한 죄악으로 썩는 냄새가 나고 있는 나의 삶의 유일한 돌파구라는 것을 똑똑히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로마서 4장 3절 말씀을 들어봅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믿음 흔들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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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라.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믿음 흔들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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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라.